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8주기 추도식이 오늘 오후 김해 봉하마을에서 엄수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참석할 예정인데요. 사상 최대 규모의 추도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취재기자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이대환 기자, 그곳 분위기 어떤가요?
네, 제가 서 있는 곳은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영면에 있는 너럭바위 묘역 앞 추모관입니다. 이른 아침이긴 하지만 참배를 위해 묘역을 찾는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기 시작했는데요. 노 전 대통령 서거 8주기를 맞아 이곳 봉하마을에는 그리움을 상징하는 노란 바람개비와 플래카드 등이 추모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는 평소보다 3, 4배 많은 3만 7천 명이 봉하마을을 찾아 사람 사는 세상을 추구했던 노 전 대통령의 가치와 철학을 가슴에 되새겼습니다. 노 전 대통령의 정치적 동지이자 영원한 친구였던 문재인 대통령 당선 이후 봉하마을을 찾는 이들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오늘 추도식은 오후 2시에 엄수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참석하고 3만 명이 넘는 추모객이 찾는 역대 최대 규모 행사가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노무현 재단 측은 올해 추도식 행사 규모를 지난해보다 2배 늘렸는데요. 그럼에도 식장에 들어오지 못하는 추모객을 위해 전광판을 설치하는 등 소통하는 열린 추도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역대 최대 인파가 몰리는 만큼 극심한 교통난이 예상되는데요. 김해시와 노무현 재단 측은 김해 여객터미널과 진영 공설운동장 등 시내 세 곳에 셔틀버스와 임시 주차장을 마련하고 행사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해 봉하마을에서 KBS 뉴스 이전입니다.
창원시가 대선 공약을 통해 광역시 승격을 추진하겠다는 계획이 무산됐는데요. 창원시가 광역시 승격을 계속 추진하기로 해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찬반 논란이 뜨겁습니다. 김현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번 대선에서 창원광역시 승격을 공약으로 내건 후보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창원시만의 독자적인 광역시 승격에 부정적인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창원시는 창원광역시 독자 승격을 계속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대선 공약 실패를 인정하면서도 국회에 계류 중인 법안 통과를 성사시키겠다는 겁니다.
내년 지방선거 그리고 21대 총선, 차기 20대 대선 때에 공약으로 포함시키는 데에 우리의 노력을 집중해 나갈 것입니다.
창원시가 지난해와 올해 사용한 광역시 승격 관련 예산은 16억 원. 하지만 실현 가능성이 낮으면서 예산과 행정력만 낭비해 중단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현재 정부의 지방자치발전 종합계획에는 대도시의 경우 재정적 행정적 특례를 통해 자치권을 차등 부여하되 50만 이상은 특례시, 100만 이상은 특정시로 하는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창원시를 새로운 광역시로 만드는 것은 국가의 정책 방향과 맞지 않는 일입니다. 특히 100만이 넘는 5개의 도시 중 창원시만 따로 광역시로 한다는 것은 더더욱 현실성이 없습니다.
계속 추진하겠다는 창원시와 중단해야 한다는 반대 목소리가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뜨겁습니다. KBS 뉴스 김현수입니다.
오늘 새벽 1시쯤 남해고속도로 문산휴게소에서 주차되어 있던 8톤 화물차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택배 화물과 자동차를 태워 소방서 추산 8,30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1시간 반 만에 꺼졌습니다. 경찰은 화물 적재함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창원지검 특수부가 경찰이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한 차정섭 함안군수를 기소했습니다. 차 군수는 일단 지난 2월 함안상공회의소 회장에게 1억 원을 요구해 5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검찰은 경찰이 추가로 송치한 4억 원 수수 혐의에 대해서는 추가로 기소할 예정입니다. 경찰은 차정섭 군수가 지난 2014년 지방선거 때 쓴 선거 비용을 갚으려고 개발업자들에게 특혜를 약속하고 4억여 원을 받은 것으로 보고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아버지에게 용돈을 드리고 집을 나갔던 지적장애인이 실종신고 일주일 만에 발견이 됐습니다. 영양 결핍에 탈진으로 생명마저 위태로울 뻔했는데요. 시민의 관심이 이 실종장애인을 살렸습니다. 오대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남성이 물건을 사고 거스름돈을 받아 슈퍼문을 나섭니다. 지난 12일 아버지에게 용돈을 드리고 집을 나간 40대 지적장애인 고모 씨의 모습입니다. 실종 신고를 받은 경찰이 매일 40명을 투입해 찾아 나섰지만 발견이 쉽지 않았던 상황. 공개수사 전환 이틀, 실종 일주일 만에 고 씨를 찾았습니다. 고 씨는 자신의 집에서 25km 정도 떨어진 인적이 드문 이곳 하천에서 탈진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조금만 늦었어도 생명이 위태로울 뻔했던 고 씨를 살린 건 시민의 신고였습니다. 화물차 운전으로 바쁜 틈이었지만 쓰러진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았던 겁니다.
그때는 완전히 아예 누워 계셨어요. 이렇게 아침 저녁은 아직 쌀쌀하니까 그냥 놔두고 그냥 가면 또 이렇게 뭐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일단 경찰 쪽에 무조건 그냥 신고를.
지적장애인이나 치매 환자, 실종 아동의 경우 행적이 일정하지 않아 수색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데 신고가 결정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평소 보이지 않던 사람이 목적 없이 이렇게 배회를 하면서 말을 시켰을 때 말이 어눌하거나 지친 모습이나 흐트러진 용모로 주변을 배회하는 사람이 있다면.
지난해 실종으로 접수된 지적장애인과 치매 환자, 아동은 3만 8천여 명으로 이 가운데 285명은 아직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오대성입니다.
영호남 소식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경남 양산과 부산 영도에 이어 오늘은 김해를 방문할 예정인데요. 지난 5월 18일엔 대통령이 다녀간 광주광역시 대인시장의 한 음식점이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드셨던 그 밥을 먹어보겠다며 먼 외지에서 일부러 찾아오는 손님들이 많습니다. 보도에 박상훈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5.18 기념식이 끝나고 자리를 바로 뜨지 않았습니다. 묘역을 참배하고 5.18 관련자, 유족과 일일이 손을 맞잡고 인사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향한 곳이 광주 대인시장 인근의 한갓진 음식점.
뭐 드시고 가셨어요?
육회 비빔밥.
아, 그러세요?
예, 생비.
아, 맛있다고 하시던가요?
예, 아주 잘 잡수고 가셨어요. 맛있게.
1인분에 8,000원. 반찬을 조금 더 신경 써서 냈다지만 특별할 게 없는 상차림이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이 다녀간 뒤 전국에서 발길이 이어지면서 손님이 배 이상 늘었습니다.
대통령 방문하셨다 그래서 또 유명한 곳인가 해서 또 겸사겸사 들렀습니다.
소문난 맛집도 아닌 음식점에 대통령이 다녀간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주인의 남편과 친정 식구들이 민주화 운동을 하면서 음식점이 각종 시국 사건과 관련한 기자회견, 성명 작성 장소로 애용돼 재야 사랑방 역할을 해온 것과 무관치 않습니다.
청와대에서 시청으로 이렇게 이제 식당을 이제 좀 추천해달라. 이렇게 가능하다면 5.18 유족 집이거나 시민단체 집이거나.
대통령의 친서민 행보로 다녀간 음식점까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상훈입니다.
5월에 찾아온 때이른 더위는 잠시 쉬어갑니다. 오늘은 갈수록 하늘이 흐려지며 기온의 오름세가 주춤하겠는데요. 낮 기온 25도 안팎에 그치며 일시적으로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에는 안전운전에 조금 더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구름이 많은 가운데 경남 해안과 내륙 곳곳에는 안개가 짙게 깔려 있습니다. 차간거리 넉넉히 하시고 서행 운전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이 점차 흐려지며 오후에 중부지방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경남지방은 내일 새벽부터 비가 시작되겠는데요. 오후까지 5에서 20mm 정도 내리다가 그치겠습니다. 특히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오늘보다도 더 떨어지겠습니다.
경남 동부 지역의 현재 기온은 어제 같은 시각과 비슷합니다. 밀양 16도, 거제 18도 등 15도 안팎을 가리키고 있고요. 낮에는 함안 26도, 통영이 22도 등 어제보다 2, 3도가량 낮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도 합천과 산청이 13도로 어제 같은 시각만큼 올라 있고요. 낮에는 진주와 사천이 25도에 그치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겠지만 내일까지 모든 해상에는 안개가 짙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비가 그치고 난 뒤로는 곧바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며 기온도 다시 크게 오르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대우조선해양 사내협력사 배관 전문업체 용광이 티그 용접원으로 3명을 모집합니다. 청년층을 우대합니다. 대우조선해양 사내협력사 조립부문 업체인 고강산업이 선박조립 취부사 3명을 찾습니다. 청년층을 우대합니다. 삼성중공업 사내협력사 배관 전문업체 대형기업이 용접원으로 5명을 모집합니다. 1년 이상 경력자를 우대합니다. 삼성중공업 사내협력사 전개장공사 전문업체인 대신기업이 선박전개와 선박개장공사에 투입할 인력 15명을 모집합니다. 시급 7,500원 이상이 지급됩니다. 삼성중공업 사내협력사 성광이 해상크레인 기관사를 채용합니다. 인근 거주자를 우대하며 연봉 2,800에서 2,900만 원입니다. 삼성중공업은 내년부터 통영과 제주 간 LNG 운송을 할 7,500세제곱미터급 LNG 두 척에 대한 건조 계약을 대한해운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소형 LNG선 발주가 향후 10년간 70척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며 이 분야 진출의 교두보를 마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올해 모두 12척의 선박 23억 원 달러어치를 수주했습니다. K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